안녕하세요. 진형쌤입니다. 저희가 오늘 같이 연습해볼 문장은
Try to be a rainbow in someone's cloud.
라는 문장인데 이 문장은 오프라 윈프리 또 토니 모리슨과 함께 미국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흑인 여성 세 명 중에 한 분인 마야 안젤루가 남긴 말씀이세요. 이분은 오프라 윈프리하고 또 오바마 대통령의 멘토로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고 저 또한 너무나도 존경하고 있고 또 제가 몇 분 안에 이분의 삶을 언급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죄송할 정도로 정말 굴곡진 삶을 사신 분인데 이분이 세 살 때 엄마 아빠가 이혼을 하고 다섯 살짜리 오빠와 굉장히 먼 길을 기차를 타고 할머니 댁으로 가게 됩니다. 그렇게 할머니 손에서 자라다가 엄마하고 다시 재회를 하게 되는데 그때 엄마 남자친구에게 성폭행을 당해요. 당시 일곱 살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이 아이한테 만약에 내가 너를 성폭행한 거를 말한다면은 나는 너의 오빠를 죽이겠다라고 협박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린 마음에 얘기를 안 하다가 나중에 털어놓게 되는데 그 남자가 석방된 날 누군가한테 맞아 죽게 돼요. 그래서 그 어린 마음에 아, 내가 그 사람의 이름을 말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죽었다. 내가 사람을 죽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큰 충격에 빠지게 되고 그 후로 오 년 동안 말을 안 하거든요. 그런데 그때 이제 도서관에서 뭐 셰익스피어 같이 정말 대단한 사람들의 인문 고전을 읽고 외우고 이제 그러면서 시간을 보내게 돼요. 그 이후에도 정말 고생을 많이 하세요. 열여섯 살 때 미혼모가 되고요. 또 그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정말 밑바닥 인생까지 다 경험을 하게 되세요. 그리고 나중에 시민운동가로도 활동하고 또 많은 책을 쓰게 됩니다. 특히 그분이 자기 삶을 에세이식으로 풀어낸 책이 있는데 새장에 갇힌 새가 왜 노래하는지 나는 아네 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미국 문학사상 최고의 자서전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신다면 꼭 읽어볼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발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의할 발음은 try, try 이 발음인데 우리 한국에서 크리스마스 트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영어에서는 Christmas tree, Christmas tree라고 얘기를 하죠. 잘 들어보면 약간 츠 비슷한 소리 살짝 들어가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텐데 한국말 트리, 트리라고 얘기를 할 때는 혀 끝에가 입천장을 살짝 치거든요. 그런데 영어에서는 R 발음할 때 입천장을 치면 안 돼요. 뒤로 조금 많이 넘어가게 되는데 혀를 뒤로 많이 넘기다 보면은 tree, tree 이런 츠 소리가 살짝 섞이게 됩니다. 티알 발음 같은 경우에는 토익 스피킹에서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발음이기 때문에 단어 몇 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Train, train, truly, truly, central, central, tree, tree. 두 번째로 주의할 발음은 someone입니다. 어, 이 someone을 someone, someone 이렇게 발음하는 분들이 많은데 summon은 소환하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고 이 원 발음할 때는 W 발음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W 발음을 입을 조금 이렇게 빼준다고 했죠. 그래서 someone, someone, someone.
someone이라고 발음하게 됩니다. 또 one하고 own하고 헷갈리는 분들이 많은데 이 one 발음 같은 경우에는 W 발음이 들어가지만은 own 같은 경우에는 어, 스펠링이 W 스펠링이 들어가긴 하지만은 W 발음은 없거든요. 그래서 걔는 own, own이라고 발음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주의할 발음은 cloud의 L인데요. 이 rainbow, try의 R 같은 경우에는 혀가 뒤로 많이 넘어가지만은 이 cloud의 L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다뤘지만은 L이 I, E, U 앞에 있을 때는 윗니 뒤를 살짝 밀거든요. 그래서 cloud, cloud, cloud. 이거를 만약에 혀를 뒤로 많이 넘겨서 crowd라고 발음한다면은 아예 다른 의미의 단어가 되기 때문에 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는 발음보다는 문법을 좀 다뤄보고 싶은데요. 여기에서 try to be a rainbow, 이 try to와 try ing가 헷갈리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try to는 뭔가를 노력해서 해내려고 할 때 try to를 쓰고요. try ing는 뭐 힘들이지 않고 그냥 해볼 때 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문을 이렇게 막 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문이 막 열려고 하는데 안 열리는 거죠. 그래서 옆에서 너 뭐해? 그랬을 때 I'm trying to open the door. I'm trying to open the door. 내가 지금 열려고 하고 있어. 그랬는데 옆에서 야, 그거 그렇게 하지 말고 옆으로 이렇게 밀어봐. Hey, try sliding the door. Try sliding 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try to와 try ing 차이점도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That's a rainbow in the cloud, and it
So you can be a rainbow in somebody else's cloud.
So that you can be a rainbow in somebody else's cloud. Somebody who may not look like you, may not dance your dances or speak your language, but be a blessing to somebody.
그럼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go to school 이라고 얘기할 때 go to school 이라고 많이 하죠. Try to be a rainbow를 좀 빨리 말하다 보면은 try to be, try to be 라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내용어 강세는 try하고 rainbow에 들어가기 때문에 try to be a rainbow, try to be a rainbow 이런 식으로 말하게 됩니다. 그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Try to be a rainbow in someone's cloud. Try to be a rainbow in someone's cloud. 그리고 try to라고 하면은 뭐뭐 하도록 노력해봐 이런 말이라고 했죠. 그래서 좀 조용하도록 노력해봐. Try to be quiet. 강해지도록 노력해봐. Try to be strong. 이런 식으로 활용해서 쓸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일이 자꾸 안 풀리니까 좀 더 다른 각도에서 보기 위해서 그 전에 관심 없던 역사책, 인문고전, 재테크, 부자 되는 법, 운을 끌어들이는 방법 막 이런 책들을 여러 가지 책들을 한번 읽어봤거든요. 그런데 거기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다른 사람들을 위하는 삶을 살라는 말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전에는 제가 기부 같은 거에도 관심이 되게 없었거든요. 일단 나 먹고 살기도 힘든데 내가 돈을 왜 주냐. 그리고 기부하면 그거 다 삥땅 치는 거 아니냐. 나 그런 거 안 한다. 약간 이런 마인드였는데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보고 또 되도록이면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행동을 하려고 노력을 해보고 그렇게 했는데 훨씬 더 사는 게 즐거워지더라고요.
또 일할 때도 제가 처음 일 시작할 때는 되게 즐겁게 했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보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힘들고 또 그 힘든 거 보상받기 위해서 쇼핑에서 지르고 그렇게 씀씀이가 커지면 그걸 막기 위해서 더 일하고 이런 게 되게 반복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걸 끊어내고 내가 이 힘들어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어떤 거를 해줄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면서 접근을 하다 보니까 일도 훨씬 더 즐거워지더라고요. 내가 다른 사람의 구름 낀 인생의 무지개가 됐을 때 내 구름 낀 하늘에도 좀 더 많은 무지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한번 이 문장 Try to be a rainbow in someone's cloud를 반복해보면서 다른 사람들의 무지개가 되도록 노력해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형쌤이었습니다.